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며느리님입니다. 이번 영상은 직접 해외 직구로 쇼핑하는 방법을 올리려고 해요. 저희 어머님은 쿠팡 로켓직구에서 상품을 보시고 저에게 주문해달라는 부탁을 종종 하셨는데 다들 한 번씩 비슷한 경험 있으시죠? 사실 해외 직구라는 게 개인 통관 고유 부호만 있다면 국내 인터넷 쇼핑이랑 다를 게 없거든요. 직접 개인 통관 고유 부호를 받고 해외 직구로 상품 구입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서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이렇게만 하면 혼자서도 쉽게 쇼핑할 수 있으니 차근차근 한번 따라해 보세요. 우리가 해외 직구를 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개인 통관 고유 부호인데요. 개인 통관 고유 부호는 해외 직구 등 국제 배송 시 관세청에 본인 확인을 위해 사용하는 고유한 번호입니다. 주민등록번호 대신 사용되며 모바일로 발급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스마트폰에서 모바일 관세청 어플을 받아주세요. 어플 실행 후 메뉴에서 개인통관 고유부호를 눌러주세요. 먼저 본인 인증이 필요해요. 보통은 휴대폰 인증이 가장 편하니 이걸 선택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통신사, 이름, 주민번호, 전화번호 입력 후 문자 인증까지 완료. 이제 간단한 정보 입력만 남았어요. 이름, 주소, 연락처 등 기본 정보만 입력하면 되고요. 기입한 정보는 세관에서만 사용되니 안심하세요. 등록 버튼 누르면 발급 완료. 이렇게 알파벳 P로 시작하는 형식의 번호가 뜨면 끝이에요. 이 번호는 해외 직구 배송 정보 입력 시 꼭 필요하니까 메모장에 저장해 두는 걸 추천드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주민등록번호 대신 사용하는 거니까 다른 사람과 번호를 공유하시면 도용의 위험이 있으니 공유는 절대 안 됩니다. 혹시 나중에 번호를 까먹었다면요? 어플에서 처음과 같이 개인 통관 고유 부호를 눌러서 본인 인증만 하면 다시 확인할 수 있어요. 이 번호는 한번 발급받으면 평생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부터는 각각 어플을 통해 상품을 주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는 중국계 글로벌 온라인 쇼핑 플랫폼 테무입니다. 테무 어플 다운받고 회원가입을 하시고 원하는 상품을 장바구니 담습니다. 그 다음 내 결제 방법에서 카드 정보 입력하시고 장바구니에서 상품 주문하기로 이동합니다. 주문 주소지 추가해서 주소, 이름, 연락처 등 정보 입력하고 앞서 발급받은 개인통관 고유부호 입력 후 주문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중국 알리바바 그룹이 운영하는 글로벌 소비자 대상 온라인 마켓플레이스 알리익스프레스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어플 다운받고 회원가입을 하시고 원하는 상품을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장바구니에서 상품 주문으로 이동하여 주문 확인해서 이름, 연락처, 주소를 입력하시고 그 다음 통관 정보에서 이름과 연락처, 개인 통관 고유부호 입력 후 결제 방법 선택하여 주문 완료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로켓 배송으로 유명한 한국의 대표적인 이커머스 플랫폼 쿠팡입니다. 쿠팡 어플 다운받고 회원 가입 후 로켓 직구에서 상품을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장바구니에서 상품 주문으로 이동하여 주문 결제에서 정보 입력하시고 개인통관 고유부호 입력 후 결제 방법 선택하여 주문 완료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네이버 해외 직구입니다. 네이버에서는 상품 검색을 하다 보면 제목 왼쪽에 해외라고 표기되어 있는 상품이 해외 직구 상품입니다. 원하는 해외 직구 상품을 장바구니에 담으시고 주문으로 이동하여 주문 결제에서 정보 입력하시고 개인통관 고유부호 입력 후 결제 방법 선택하여 주문 완료하시면 됩니다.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셨죠? 많은 사람들이 해외 직구를 하는 이유를 누군가는 싸서 또 누군가는 국내엔 없어서라고 하죠. 하지만 사실 해외 직구가 인기 있는 진짜 이유는 훨씬 더 많습니다. 지금부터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해외 직구를 하는지 하나하나 쉽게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 압도적인 가격 차이. 같은 제품이라도 해외 직구를 하면 최대 50% 이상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왜일까요? 바로 중간 유통마진, 수입 비용, 국내 프리미엄이 빠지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국내에서 20만 원 하는 전자제품이 해외 직구에선 12만 원에 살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 정도면 택배비를 내도 남죠. 두 번째, 국내에 없는 제품을 살 수 있다. 이거 어디서 샀어요? 이 질문 듣고 싶다면 해외 직구가 답입니다. 한국에 정식 출시되지 않은 해외 한정판, 특정 국가 전용 제품, 그리고 신제품 선출시 상품까지 오직 해외 직구로만 구할 수 있어요. 패션, 전자기기, 화장품, 이런 아이템은 진짜 직구러들만 아는 세계가 있습니다. 세 번째, 말도 안 되는 할인 시즌. 블랙 프라이데이, 사이버 먼데이, 프라임데이. 이 시기에는 말 그대로 미쳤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세일을 합니다. 정가 100달러짜리 제품이 40달러로 떨어지기도 하고 명품 브랜드도 세일이 들어가요. 해외 직구의 타이밍만 잘 맞추면 국내보다 훨씬 저렴하게 득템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요. 네 번째, 다양한 브랜드와 선택지. 해외 쇼핑몰은 정말 넓고 다양해요.
우리가 잘 모르는 브랜드부터 국내에는 없는 사이즈나 색상까지 고를 수 있습니다. 특히 신발이나 의류는 국내에서는 선택의 폭이 너무 좁다고 느껴질 때가 많죠. 그럴 때 해외 직구는 아주 유용한 대안이 됩니다. 다섯 번째, 면세 혜택까지. 보통 미국 기준 200달러 이하, 일본은 1만 엔 이하 등 국가별로 면세 기준이 있어요. 이 범위 내에서 구입하면 관세 없이 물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잘만 하면 정말 가성비 넘치는 쇼핑이 가능한 거예요. 여섯 번째, 희소성과 만족감. 남들 다 가진 물건 말고 나만 아는, 나만 가진 아이템이 갖고 싶을 때 해외 직구는 취향 소비의 정점이에요. 그리고 내가 직접 고르고 결제하고 기다려서 받은 그 물건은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경험이 됩니다. 기분 좋은 기다림, 나만의 쇼핑. 이게 직구의 묘미입니다. 지금까지 해외 직구 쇼핑에 관하여 가장 중요한 개인통관 고유부호 발급받는 방법과 각각 쇼핑몰에서 상품 주문하는 방법, 그리고 사람들이 해외 직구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해외 직구 관련 꿀팁이나 꿀템, 추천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